시금치나물 하려고요.
음,
이렇게 깨끗이 헹궈서 물 팔팔 끓일 때 살짝 삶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
시금치는 언제가 제일 맛있어요?
요새가 제일 맛있어요.
왜요?
봄이고 겨울에 추운 바람 맞고 그래서 지금이 맛있어요. 여름에는 맛없어요. 다 삶아졌어요. 살짝만 이렇게 새파랗게 삶아주세요.
아, 살짝 데치는 식으로?
예. 찬물로 헹구세요.
무친다고요.
시금치 무칠 때는요.
꽉 짜셨나 봐요?
예, 이건 딱 짜야 돼요.
포슬포슬하게. 음,
그렇지 않으면 이내 쉬어.
아,
한 스팔 두 넣고요.
두 번 넣고 왜 한 스푼이래요?
예. <laughs> 안으로 많이 넣으면 한 스푼 노랑내 나요.
반, 반 스푼?
그리고 이건 집간장 한 스푼인데요. 이거 짤까 무서워서 조금 해보고 또 넣어야 돼요. 조선 집간장이라 짤까봐.
짧게만.
이거는 참기름이고요.
아, 참기름으로 무치네요.
네, 시금치는 참기름 넣어야 돼요. 그리고 깨소금 한 스푼 넣으세요.
넉넉히 한 스푼.
네, 넉넉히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간 보고서 싱거우면 간장 더 넣어주세요.
시금치는 얼마나 사신 거예요?
이거 한 단이요.
한 근? 한 단?
한 근. 이렇게 한 근밖에 안 돼, 한 단이라. 꽉꽉 하지 말고요. 이렇게 살살 흔들어서 붙여주세요.
음, 아유, 되게 고소한 냄새 나네요.
싱겁지?
싱거운데요?
달칵지근한 시금치 나물 완성됐습니다.
잘 먹을게요.
네.
물 좀 드셔보세요. 맛들이 어떤지.
예.
시금치 맛있다. 어때요?
맛있어요. 쌉쌀하네.
드셔보세요. 맛이 어떤지.
도라지라.
솔직히 말하세요. 그냥 맛있다고만 하지 말고.
정말 맛있어요.
<laughs> 맛있게 드셔요.
네.